소설 어린 왕자를 쓴 프랑스 작가로 비행사이기도 했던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앙투안 드 생텍쥐페리. 기원전 5세기경 고대 그리스에서 시작된 세계적인 스포츠 행사로 4년에 한 번 열리는 이 행사는 무엇일까요? 올림픽. 셰익스피어가 쓴 비극 중 하나로 복수를 위해 미친 척 연기하며 고뇌하는 덴마크 왕자는 누구일까요? 햄릿. 축구 경기에서 골을 지키는 수비수로 손을 써도 되는 유일한 포지션은 무엇일까요? 골키퍼. 중국 역사에서 진시황이 전국을 통일한 뒤 세운 왕조로 분서갱유로도 유명한 이 나라는 무엇일까요? 진나라. 영국을 상징하는 고성으로 왕실의 공식 행사와 근위병 교대로 유명한 이 건물은 무엇일까요? 버킹엄 궁전. 진한 향과 부드러운 질감으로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이탈리아 음식으로 얇은 반죽 위에 치즈와 토핑을 얹어 구운 것은 무엇일까요? 피자. 눈과 얼음으로 뒤덮인 북극 지역에서 살아가는 전통적으로 이글루를 짓고 생활하는 원주민은 누구일까요? 이누이트족. 고대 로마의 정치가이자 장군으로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는 말로도 유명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율리우스 카이사르. 프랑스 파리에 있는 유명한 미술관으로 모나리자와 다양한 고대 유물들이 전시된 이곳은 어디일까요?
루브르 박물관. 모래가 많고 비가 거의 오지 않으며 낮과 밤의 온도차가 큰 지역을 가리키는 말은 무엇일까요? 사막. 사람의 입과 코 사이에 있는 기관으로 공기가 드나들고 목소리를 내는 역할을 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인두강. 고려 말의 개혁을 주장하며 신진사 대부의 기반을 다졌고 조선 개국의 사상적 바탕이 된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정도전. 공을 빠르게 치고 코트를 누비는 이 스포츠는 라켓과 셔틀콕을 사용하는 경기로 2인 또는 4인이 겨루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배드민턴. 사람의 몸에서 소화과정을 돕고 영양분 흡수를 담당하는 기관은 무엇일까요? 소장. 중세 유럽에서 수도사들이 성경을 필사하며 만들던 화려한 장식과 삽화가 들어간 책은 무엇일까요? 필사본. 중국의 4대 고전 소설 중 하나로 요괴 손오공과 삼장법사가 등장하며 불경을 구하러 떠나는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서유기. 세종대왕 시대의 천문 관측과 시간을 측정하기 위해 만들어진 물의 힘을 이용한 자동 물시계는 무엇일까요? 자격루. 사람의 신체 중 뼈가 없고 근육만으로 움직이며 맛을 느끼고 말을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은 무엇일까요? 혀. 화폐 가치를 떨어뜨리고 물가를 급격히 상승시키는 경제현상은 무엇일까요?
인플레이션. 고대 로마 제국을 대표하는 건축 유적으로 검투 경기가 열렸던 원형 경기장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콜로세움. 이 사람을 보라는 뜻의 라틴어 제목을 가진 이 작품은 가시관을 쓴 예수의 고통을 사실적으로 표현한 렘브란트의 그림입니다. 이 작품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에케 호모. 책을 통해 자신과 세계를 돌아보는 문학 형식으로 일상이나 내면의 감정을 자유롭게 기록한 글을 무엇이라 할까요? 수필. 아프리카 대륙 북부에 위치하며 세계에서 가장 넓은 사막으로 알려진 이곳은 어디일까요? 사하라 사막. 태양계에서 가장 크고 표면에 붉은 점처럼 보이는 대적점을 가진 이 행성은 무엇일까요? 목성. 영국의 셰익스피어가 쓴 희극 중 하나로 두 쌍의 연인이 오해와 사랑 속에서 진실을 찾아가는 이야기를 담은 작품은 무엇일까요? 한여름 밤의 꿈. 중세 유럽에서 유행했던 예술 양식으로 뾰족한 첨탑과 스테인드 글라스 창문이 특징인 건축 스타일은 무엇일까요? 고딕 양식. 올림픽의 상징으로 5개의 원이 서로 연결되어 전 세계 대륙의 화합을 뜻하는 이 상징은 무엇일까요? 오륜기. 스페인의 대표적인 예술가로 입체파 화풍을 개척하며 게르니카 등 강렬한 그림을 남긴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파블로 피카소. 나일강을 중심으로 형성된 고대 문명으로 피라미드와 파라오로 대표되는 이 문명은 어디일까요?
고대 이집트 문명. 프랑스의 대표적인 식전빵으로 바삭하고 길쭉한 모양을 가진 이 빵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바게트. 바이올린보다 크고 낮은 음을 내며 오케스트라에서 중저음을 맡는 현악기는 무엇일까요? 첼로. 1969년 인류 최초로 달에 발을 디딘 미국 우주비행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닐 암스트롱. 르네상스 시대의 대표 화가로 최후의 만찬과 모나리자를 그렸으며 과학과 공학에도 관심이 많았던 인물은 누구일까요? 레오나르도 다 빈치. 지구 대기의 가장 바깥쪽 층으로 위성이나 우주선이 머무는 영역에 해당하는 이 대기층은 무엇일까요? 열권. 고대 인도에서 유래된 철학이자 운동으로 명상과 호흡, 유연한 자세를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추구하는 이 활동은 무엇일까요? 요가. 얇은 반죽에 고기나 채소를 넣어 구워 먹는 멕시코의 전통 음식으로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이 요리는 무엇일까요? 타코. 아시아와 유럽을 가로지르며 다양한 민족과 문화가 섞였던 고대 교역로로 중국의 비단이 유럽으로 전해지던 이 길을 무엇이라 할까요? 실크로드. 소리의 높낮이를 기록하는 5개의 선으로 음악에서 음을 시각적으로 표현할 때 사용하는 이 기본 단위는 무엇일까요? 오선지. 중세 유럽에서 과학적 사고의 기초를 세운 인물로 지동설을 주장하여 인류의 우주관을 바꾼 과학자는 누구일까요?
니콜라우스 코페르니쿠스.